요즘 전주 원도심을 가면 한 집 건너 한 집마다 매매나 임대가 걸린 현수막을 보실 수 있습니다. 원도심이면 흔히 볼 수 있는 모습이긴 한데 아이러니하게도 이 일대에 글로컬 상권을 만들기 위한 사업이 추진 중에 있습니다. 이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 주식회사 크립톤의 전정환 부대표 직접 스튜디오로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전정환 부대표님은 사실 그 로컬 생태계에서는 꽤 잘 알려진 분이세요.
아, 네네.
네, 그러시죠?
<laughs> 감사합니다. 네네, 감사합니다.
직접 한번 어, 어떻게 활동해 오셨는지 좀 말씀을 해주시죠.
아, 네네.
네.
일단 저는 어, 이천십오 년부터 예, 제주 창조경제혁신센터 센터장을 이제 칠 년간 하면서 지역 창업 생태계를 만드는 일을 했었습니다.
네.
그리고 이 년 전부터 이제 엑셀러레이터 크립톤에 합류를 해서 이제 지역 창업 생태계 관련된 일들을 하고 있는데요.
네. 네.
특히 이제 저 전주에 대한 가능성을 높게 보고, 어, 이 년 전부터 계속 오가다가 올해 이 글로컬 상권 창출 사업 피엠을 맡게 되었습니다.
음. 네.
네.
이 주식회사 크립톤은 어떤 회사인지 좀 설명을 해주시죠.
네. 네. 네, 어, 엑셀러레이터라고 하면 좀 생소하신 분들도 있을 텐데요. 이제, 어, 스타트업, 그러니까 혁신적인 창업을 하는, 어, 기업가들을 발굴하고, 어, 그들을 성장을 지원하는 역할을 합니다. 어, 때로는 투자를 하기도 하고 또 네트워크를 지원하기도 하고 멘토링을 하기도 해서 성장을 시키는데요.
네, 네.
어, 크립톤의 경우는 이제 미션이 세상을 변화시키는 기업을 위해 존재합니다라는 미션을 가지고 있어요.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테크 기업도 많이 이제 투자를 하고 키우지만 지역에 있는, 어, 그런 창업가들이 지역을 변화시키는, 어, 일들을 하는 것에 굉장히 관심이 많고요. 그래서 자회사도, 어, 제주의 탑동 그리고 부산의 영도에도 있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 년 전부터 이제 또 전주에, 어, 이제 거점을 마련해가지고, 어, 지역 창업 생태계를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사실 투자라는 키워드만 들으면 원도심보다는 사실 신도시에 이 사업을 진행하는 게 맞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는데 어, 크립톤의 경우에는 원도심에서 특히나 글로컬 상권이라는 사업을 추진하고 있어요.
네.
그 이유가 뭔지 좀 궁금하거든요.
네. 네. 네, 여전히 뭐 테크 기업의 경우에는 신도심 쪽의 기업이 좀 더 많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어, 그런데 이제 우리나라가 한 이천십구 년 정도부터 로컬 크리에이터를 이제 육성하는 일들을 많이 하고 있는데요. 이제 로컬 기업들이 기존에서는 투자에서는 많이 소외가 되었지만 다양한 방식의 이제 투자를 통해서 그들의 성장을 지원하는 일들을 요즘에 많이 정책적으로도 일어나고 있고 엑셀러레이터들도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
어, 그래서 어, 이, 또 이 기업들이 성장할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것이 우리나라가 지금은 세계적으로 많이 이제 브랜드 컨텐츠 관점에서 주목을 받고 있지 않습니까? 어, 그래서 지역의 원도심의 경우 그런 컨텐츠 자원의 보고이기 때문에 어, 거기에서 이제 창업하는 기업들이 앞으로 성장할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있을 거라고 저희는 보고, 어, accelerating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어떻게 보면 원도심의 그 시간에 따라 축적된 그런 콘텐츠, 소프트웨어 그런 부분을 보시고 크립톤이 여기서 사업을 진행을 하시는 거네요.
네. 네. 네, 맞습니다. 기존에 우리나라가 산업화를 할 때는 중공업 도시 중심으로 이제 이렇게 산업을 했다면 지금은 이제 세계적으로 우리나라가 컨텐츠를 만들면 넷플릭스나 이런 걸 통해서 나가기도 하고 또 외국인들도 지금 어, 가- 기존에는 인사동이라는 데가 한동안 쇠퇴했었잖아요. 이십 년 전에는.
네.
근데 지금은 거기 가면 너무너무 외국인들이 많거든요. 사실은 그런 분들이 지금 이런 전주의 원도심에 와서 교류하고 뭔가 새로운 걸 만들어내고 이런 스테 이런 단계로 이제는 넘어갈 수 있는 시대가 열렸다고 볼 수 있죠. 네, 네,
이 일대를 그래서 굉장히 세계적인 골목길로 만들겠다, 뭐 이런 취지일까요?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네. 근데 사실 지금 전주 원도심, 뭐 어느 전국에 있는 원도심도 다 마찬가지지만 전주 원도심의 경우에는 특히나 코로나십구를 거치면서 많은 그 건물들이 문, 가게들이 문을 닫고 지금도 여전히 이제 텅 빈 건물들이 많이 남아있는 상황이거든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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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런 데가 과연 정말 우리가 꿈꾸는 그렇게 세계적인 골목길이 될 수 있을까?
네.
저는 좀 잘 의아한데 어떠세요?
네, 네.
네.
사실 어, 어, 그 전주 원도심의 골목을 가보면 말씀하신 대로 빈 건물도 많이 생기고 있죠.
음. 네.
근데 한편으로는 되게 재밌는 가게도 하나둘씩 생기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거를 쇠퇴로 볼 것이냐 아니면 산업의 전환, 세대의 전환으로 볼 것이냐, 관점의 차이일 것 같아요.
음. 음. 음.
어, 거기, 거기에서 이제 기존의 산업을 일구셨던 분들은 어떤 부동산 자원으로 이제 남은 거일 수도 있고 그분들은 이미 외지로 가서 건물 소유주로만 그 이제 있으신 분들도 많이 계실 거잖아요.
네. 네.
그런데 청년 창업가들 입장에서는 여기에 많은 콘텐츠가 있고 세계적인 어떤 연결고리에서 기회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죠.
음. 네.
그래서 그런 분들이 이제 하나둘씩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어서요.
음.
어, 어떻게 보면은 그 빈 건물이 지금 생기고 있는 상황이 어, 어떤 전환으로 볼 때는 어, 그렇게 지금 어, 뭐 나쁜 것만은 아니다.
음. 음.
예, 어떤 새로운 산업이 이렇게 만들어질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다고 저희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네.
오랜 시간 원래는 서울에 계시고 또 오랜 시간 제주에서 실제 거주도 하시고 직주를 하셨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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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서 또 전주를 지금은 지금 보고 계신데 이들 도시를 경험하면서 전주와의 차이, 또 가능성, 현 주소 이런 것들을 좀 여러 면을 보셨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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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제주도의 경우는 어, 그, 어, 한 이십여 년 전부터 문화 이민자, 아, 한 십여 년, 십오 년 됐나요? 문화 이민자라는 흐름이 있었죠. 음. 서울에서 지친 사람들이, 빡빡한 생활에 지친 사람들이 제주도로 이제 자발적으로 이주하고, 어, 그러면서 그들이 새로운 문화를 만들어 갔는데요. 그런데 이제 이주민과 지역민 사이에 그 융화가 잘 안 됐었어요.
음.
최근에는 조금 그런 교류도 많이 되고 청년 세대들은 어, 그런 교류의 혜택을 보는 입장이지만 어, 그런 문제가 있었고 또 가능성으로 보면은 자연 환경이 워낙에 이제 압도적인 차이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 데서 이제 어떤 뭐 잠재력을 키워나갔던, 어, 발현했던 부분이라고 볼 수 있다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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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전주에 와서 보면은 어, 전주는 정말 문화 역사 컨텐츠가 너무너무 훌륭한 것들이 많다.
음.
그리고 지난 이십여 년을 보면은 그거를 각각 보존을 굉장히 잘 하는 사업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예, 그런 거, 그리고 또 청년들이 굉장히 뭔가 창업가들이 약간 커뮤니티 지향적으로 새로운 것들을 막 꾸준히 십 년 이상 해온 청년들이 너무 훌륭한 친구들이 많은 것 같아요.
음. 네.
어, 다만 이런 청년들이 이 사-, 산업의 전환기 그리고 도시가 이제 창조적인 도시가 되어가는 과정에 있어서 음. 자신의 그, 그, 어, 그런 기회를 마음껏 발현하려면 이제 다양한 네트워크도 있어야 되고 이쪽에 투자도 일어나야 되는데 그런 부분이 조금 부족하기 때문에 아직은 이제 좀, 어, 아주 커나가지는 못하고 있지만 잠재력이 굉장히 풍부한 곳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크립톤이 바로 그분들을 그러면 흩어져 있던 그분들을 좀 연결하는 역할을 한다 이렇게 보면 되나요?
음. 네. 네, 맞습니다. 어떻게 보면 제가 제주에서 창조경제혁신센터에서 했던 방식이 음. 다양한 사람들을 서로 역-, 연결해서 창조적인 커뮤니티를 만드는 방식이었는데요.
음. 음.
그런 방식이 이제 크립톤에서 하는 거하고 굉장히 일맥상통합니다.
음.
물론 크립톤은 기업을 투자하고 acceleration 해서 어, 기업이 성장했을 때 이제 투자한 걸로 인하여 이제 크립톤도 이제 또 자본을 회수하고 또 새로운 데 투자하고 이런 것이 이제 본업이기는 한데요. 여기에 이제 글로컬 상권 사업, 약간 공공성을 가진 사업을 같이 이제 중기부 사업을 같이 함으로써 이 생태계를 만드는 작업과 어, accelerator로서 본업과 이게 서로 시너지가 날 수 있는 사업으로 지금 이 사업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음. 네.
네.
근데 글로컬 상권이라고 하면 조금 추상적이거든요.
네. 네.
혹시 좀 모델로 삼는 그런 기업이나 어떤 골목길 그런 상권 도시 뭐 좀 그런 사례가 있으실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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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내에는 사실은 글로컬 상권이 된 곳이 딱 있다고 보긴 현재는 어려울 것 같아요.
네.
뭐 해외 도시 같은 경우에는 흔히 많이 예를 드는 포틀랜드 미국의 어, 그런 경우에는 정말 지역에 원래 있던 문화와 또 이주민의 문화, 어, 그리고 테크 기업, 로컬 이런 게 다 어우러져서 지금은 전 세계 사람들이 거기를 뭐 벤치마킹 하기 위해서도 가고 어, 이를 거기서 창의적인 비즈니스 뭐가 많이 나오는 곳이죠.
음. 네.
예, 그런 곳을 이제 만들려는 게 저희의 이제 글로컬 상권의 목표이기도 하고요.
음. 음. 음.
어, 그런데 이제 그런 상권을 만들기 위해서는 지금 이제 여기에서 창의적인 비즈니스 하는 친구들이 이제 같이 성장을 해나가야 되는데요.
음.
또 지금 단계에서 이 친구들이 그런 큰, 크게 지금 비즈니스를 성공하고 있냐 하면은 아직은 초기 단계라고 볼 수 있는 게 사실이에요. 예, 그렇지만 이들이 성장할 수 있도록 우리가 잘, 어, 키워나가고 어, 이들이 또 세계적으로도 알려질 수 있게, 어, 노력을 한다면 이들이 십 년 이내에 굉장히 성장한 기업들이 저는 많이 나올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음. 음.
그 성장한 기업들이 다른 지역에서 또 나올 수 있는 기업이 아니라 전주의 어떤 originality를 가질 수 있는 정주의, 전주의 정체성을 음.
네. 음.
새로 이렇게 define하고 만들어갈 수 있는 기업들이 나올 거라고 생각이 들어서 어, 전, 이들이 성장하는 게 어, 그냥 이들이 성장하면 도시를 떠나버리는 게 아니라 성장하면 도시도 같이 성장하는 어, 그런 기업들이 나올 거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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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전주는 사실 기업이 많지는 않았거든요.
네, 네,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한 항상 갈증과 좀 아쉬움들이 있었는데 어떻게 보면 우리가 가지고 있던 그런 문화적 자원, 그러니까 소프트 파워를 통해서 그런 글로컬을 좀 꿈꿔볼 수도 있겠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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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이제 그럴 수 있는 시대가 되었죠. 만약에 이십 년 전에 제가 이런 얘기를 했으면 아, 무슨 소리야, 안 돼, 이렇게 할 수도 있지만 지금은 전 국민이 사실은 너무 자부심을 가질 정도로 세계 사람들이 뭐 한국어를 배우고 한국의 케이팝을 즐기면 케이팝의 원류가 뭐냐, 왜 케이팝이 이렇게 한국은 잘할 수 있지?
네. 음, 네. 네. 음. 음.
라는 궁금해하는데 그런 궁금한 친구들이 전주에 와보면 굉장히 반할 수밖에 없거든요, 제가 보기엔. 근데 단지 그게 너무 분리가 돼 있죠.
음, 음.
어, 전통적인 소리와 어, 예를, 그런 케이팝과 분리가 되는데 우리가 그거를 촘촘히 연결고리를 만들어서 그들이 뭐 지금 조선팝이나 이런 것도 그래서 나오는 것도 저는 긍정적으로 보고 있, 있는데요. 어, 그런 것들을 통해서 이제 전주에 접근하게 되고 그들이 전주에 살고 싶다고 느끼게 만들고 그들이 또 외부에 있는 사람들을 또 초대하게 되고 이런 일들이 일어날 수 있는 거죠.
음. 음. 음.
네.
이 일을 일으키기 위해 글로, 어, 크립톤에서 이제 세우고 있는 전략, 특히나 이제 이 사업 자체가 정부에서 뭐 오십오억을 투자한다, 뭐 이런 얘기부터 실은 나가다 보니 어, 이 돈이 다 여기에 쓰이는 걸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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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그러면 크립톤은 어떻게 이거를 쓴다는 거야?
네. 네.
뭐 이런 궁금증들이 있거든요.
네. 네. 네.
좀 전략을 좀 말씀해 주시죠.
네. 어, 중기부가 지금 어, 오십오억을 투입한다라고 하는 건 이제 전주시에 어, 이 원도심 일 킬로미터 반경에 투입을 하는 거고요.
네.
그 중에서 크립톤이 이제 수행하는 거는 한 십이억 정도의 사업을 지역 기업들과 컨소시엄을 통해서 여러 가지 프로그램을 돌립니다. 예를 들면은 residency 프로그램, 커뮤니티 시네마 이렇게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지금 만들어서 수행을 하고 있고요.
음.
어, 남은 이제 따-, 다른 예산들은 예를 들면 삼십억 정도는 어, 민간 투자 연계형 매칭 융자 라고 해서 어, 기존에 이제 로컬 기업에 투자하면 최대 오억 원을 이제 좋은 조건으로 융자해 주는 게 있어요.
음. 네.
근데 그거를 이 원도심의 일 킬로미터 반경에 조금 더 좋은 조건으로 어, 이제 해줄 수 있는 것.
네. 음.
그리고 로컬 크리에이터 강한 소상공인 이제 전국구로 뽑는데요.
네.
이제 원도심의 여기에 구역에서는 이제, 어, 로컬 크리에이터 일곱 팀, 강한 소상공인 다섯 팀을 따로 뽑았습니다. 그러니까 기존의 전국구로 하면은 사실 이렇게 비즈니스의 성장성만 봤다면 여기는 지역을 어떻게 보면 창조적인 상권으로 만들 수 있느냐의 기준에 의해서 뽑았기 때문에 어, 지역에는 조금 그런 최근에 이렇게 기업들의 활기가 좀 도는 거를 느낄 수 있습니다.
아. 네.
네.
이 구역만 보면 어떻게 보면 좀 확률이 높아졌다. 이렇게 좀 밀도 있게 채운다.
어, 그럼요. 예, 확률, 그렇죠.
이렇게 보면 될까요?
네, 확률도 높고, 어, 궁극적으로 기업을 보는 기준도 이 지역 자체를 성장시킬 수 있는 기업의 기준으로 보게 되는 거죠.
네. 네.
네.
사실 그 중기부가 지금 로컬 크리에이터 사업 시작한 게 제가 알기로는 이천십 년대 후반, 뭐 이천십팔 년도부터 본격적으로 공식적으로 사업을 시작을 했을 때만 하더라도 앵커 기업, 그러니까 특정 기업을 중심으로 그 여파가 주변으로 좀 흩뿌려지는 그런 좀 방사형 모델을 생각을 했다라면 지금 말씀하시는 건 굉장히 좀 범위가 넓다고 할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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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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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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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떤 존인과 같은 그런 느낌으로 와닿는데 맞나요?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어, 제가 최근에 지역 스타트업 생태계 녹서 작업을 스타트업 얼라이언스에서 이제 하면서 나온 얘기가 어, 그 스타트업은 이제 원심력이 있다는 거예요.
네. 네.
지역 잘 되면 지역을 떠나서 성공하는.
음.
근데 이제 로컬 기업들은 구심력. 예, 사람들을 끌어당기는.
음. 네.
사실 이게 밸런스가 맞아야 지역이 지속적으로 성장을 하거든요.
음. 음.
그래서 이 원도심의 일 킬로미터 반경의 글로컬 상권 사업은 전형적인 구심력을 키우는, 어, 사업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그 여러 기업들 이제 이미 좀 이미 프로그램을 진행을 하셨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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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좀 여러 어떤 기업들이 있는지 또 윤곽도 좀 나왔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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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떤 기업들이 있는지 좀 소개도 해주시죠.
네, 어, 전주 원도심에 이제 대표적으로 무형문화재 관련해서 이제, 어, 그런, 어, 그 비즈니스를 하는 프로미어 같은 경우도 저희 파트너로 장인학교도 같이 운영하지만, 어, 그 기업은 강한 소상공인에도 이제 선정이 되었어요.
음. 네.
또 도시 연구자로서 여러 가지, 어, 커뮤니티 관련한 활동도 많이 하고 있는 즐거운 도시 연구소 같은 경우도 저희 파트너로서 도시 연구를 같이 하지만 또 강한 소상공인도 계셨고, 어, 그런, 어, 여러 기업들이 지금, 어, 여기에서 지금 이런, 어, 같이, 어, 지금 생태계를 만들어가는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음, 음. 음.
어, 또 기존에 이제 웨딩거리에서 사업을 하고 있는 분들, 어, 그리고 또 그 라이프스타일 호텔을 만들어가는 분들, 어, 그리고 저, 뭐 향, 어, 전주에서 어떤 향 비즈니스를 하는 분들, 이런 분들도 지금 여기에서 같이 하고 있고요.
음. 음. 음.
또 전주에 이주한, 어, 파슨스 스쿨 출신, 어, 그 의류 디자인, 어, 유럽의 낭만주의 패션을 디자인하는, 어, 그 로즈판이라는 기업도 저희 컨소시엄으로 같이 해서, 어, 새롭게 낭만주의를 재정의하는, 어, 그런 의류를 제작하고 있습니다.
아.
네.
그런 분도 전주에 계셨어요?
네, 이분이 되게 전주로 이주하는 게 스토리가 굉장히 흥미로워요.
어.
유럽 낭만주의 패션을 했는데 우연히 전주로 이제 오게 됐는데 전주가 너무 낭만주의적인 도시로 보였다.
음.
저는 이런 거에 힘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
너무 전통 하면은 정해져 있는 게 아니라 사실 그 전통도 시작한 시점에는 누군가는 창조적으로 발-, 만들어낸 거잖아요.
네. 음.
어떻게 그렇게, 어, 기존의 것과 새로운 걸 융합해서 만들어내는 사람, 어, 그리고 그렇게 창조적인 걸 할 수 있는 문화, 어, 그것이 저는 전주의, 어, 아이덴티티가 돼야 된다고 생각하고, 어, 그런 친구들이 지금 전주에 모여들고 있고 또 전주 친구들이 그런 일을 하고 있다라는 거는 굉장히 고무적이죠.
음. 음.
네.
네. 취지는 좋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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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굉장히 기대도 되고요. 근데 한편으로는 그동안 원도심 활성화 사업을 보면 어, 결과적으로는 그 젠트리피케이션 문제를 가져왔거든요.
음. 네. 네.
이 사업도 그렇게 될 가능성은 혹시 있지 않을까요?
네. 네. 지역이 사실 이렇게 활성화되면 내려갔던 뭐 그런 부동산 가격이 좀 어느 정도 올라가는 건 어쩔 수 없잖아요.
네.
근데 문제는 그런 주체가 누구냐가 중요한 것 같아요.
네.
그냥 자본가냐, 지역에 대한 애정이 없는.
음. 음.
아, 아, 아니면 이런 분들이, 창업가들이 어, 건물을 자기가 소유할 수 있느냐 이런 문제가 있죠.
음.
근데 아까 말씀드린 어, 그 상권형 립스라고 하는 이제 민간 투자 연계형 매칭 융자, 정부가 그 제도를 어, 재작년에 아, 립스라는 걸 만들었고 이번에 상권형 립스라는 걸 새로 원도심의 이 사업에만 지금 적용하고 있는데요.
네. 네.
그건 이런 창업가들이 건물을 소유할 수 있게 할 기회를 만들어주는 융자예요.
음. 음.
예.
네.
그래서 이런 창업가들이 건물을 너무 늦지 않게 어, 자기가 사업을 하면서 소유할 수 있게 하는 축이 하나가 있고요. 또 한편으로는 건물주라든지 건물주 이 세들이 지금 어, 지역에 대해서 이런 변화를 알아가고 거기에 능동적인 주체가 되면 그들 입장에서는 그냥 단순히 뭐 건물을 해가지고 비싸게 올려서 판다 이런 개념이 아니라 어, 지역에 이런 일들을 하는 거에서 이렇게 즐기면서 자기도 좋은 기업들을 입주시키고 좋은 조건으로 같이 협업하듯이 하는 사람들이 많아질 거라고 봅니다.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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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 사업의 일환으로 다음 달에도 우리 동네 해커, 뭐 해커톤 뭐 이런 것들, 아카이브 이런 프로그램을 하는 이유도 그, 어, 같은 이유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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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이제 칠월에 선정돼서 이제 막 시작하는, 시작하는 단계인데 또 지역사회와 함께 풀어야 할 과제도 있으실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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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떻게 보세요?
네. 네. 이 사업이 이제 올해 좀, 어, 그, 어, 급히 시작이 되다 보니까 어제 한 일 년짜리 단년 사업으로 이제 시작이 되었어요.
음. 네.
예, 그런데 이후에는 이제 상권 르네상스 사업으로 이어갈 수 있게 중기부에서 설계를 해놨습니다.
네.
어, 그 얘기는 이게 지역에서 이런 거에 공감을 하면 지역에서 예를 들면은, 어, 전주시가 어, 상권 르네상스 사업으로 십억 원을 만약에 편성한다. 최대 십억 원을 편성한다면은 중기부에서 최대 십억 원을 매-, 자동 매칭하게 돼 있어요.
음.
그렇게 해서 향후 오 년간 그 사업을 할 수 있게 되어 있거든요.
음. 음. 네.
그래서, 어, 우리가 지금 뭐 그, 어, 이 사업에 이제, 어, 많이 관심을 가져주시고, 이 처음 어떤 시범 사업이라고 볼 수 있잖아요. 우리가 관심을 가져주시고 여기에 동참을 해주시고 하면서 같이 그림을 그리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어, 미래에 대한 상을 같이 그림하고 스스로가 다들 주체가 되어 가-, 가면, 어, 이런 사업도 이제 이어갈 수 있을 뿐들 아니라 기존의 사업들, 뭐 문화도시 사업이라든지 관광 사업 관련된 사업 이런 것들이 같은 비전으로 모아서 갈 때 우리가 원하는, 어, 변화를 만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음.
네.
네. 지방이 참 소멸의 도시인데 소멸의 도시에 가 어떻게 변할지 또 특히나 지역의 진심인 분들이 모이셨기 때문에 이 사업이 어떻게 변할지 앞으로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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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주식회사 크립톤의 전정환 부대표였습니다.